리필락은 단순한 밀폐용기가 아닌 무독성 젖병 소재 Crystan을 이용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삼중사출 밀폐그릇으로서 자원절약형, 반영구적, 친환경 밀폐그릇을 지향합니다. 지속적인 건강 개념 연구와 다양한 생활형 제품 개발을 통해 소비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무독성 젖병 소재 Crystan을 사용해 친환경적이면서 충격에 강한 밀폐그릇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삼중사출을 통해 뚜껑과 패킹부를 일체화하여 이물질이 낄 수 있는 공간을 없앰으로써 세균 및 곰팡이 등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제거하여 그동안 불편했던 패킹의 분리작업과 패킹의 분실을 방지했습니다. 기존의 밀폐용기는 사용하는 과정에서 한쪽 잠금편이 파손되면 밀폐용기 전체를 새로 구매해야 되는 문제점이 발생되지만 리필락 밀폐용기는 손상된 부분만 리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 파손으로 인한 과비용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리필락 밀폐그릇은 어머니의 사랑을 모티브로 편안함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된 밀폐그릇입니다. 꽃봉오리에 내려앉은 나비의 모습을 황금 비율로 형상화해 아름다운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감성적이면서 아름다운 디자인을 통한 테이블 세팅에 잘 어울리도록 특성화된 친환경 밀폐그릇입니다. 리필락 밀폐그릇은 폭과 높이를 동일하게 하여 냉장고에 넣고 빼기가 쉽고 층층이 놓아도 밀폐용기가 기울어지지 않도록 고안된 밀폐그릇입니다. 리필락닷컴 도메인 활용 및 대표전화 1600-0182 소통으로 소비자들의 접근성이 높습니다.
고객의 편리성, 기능성, 아름다움, 품질, 그리고 서비스 정신 5대 사항을 기반으로 고객에게 감동과 행복을 전달하겠습니다. 고객의 사랑을 더 훌륭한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